경북경찰특공대 폭발물 처리대원이 신속하게 현장으로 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폭발물 처리대원이 착용한 방폭복은 세계 130여 국가에서 사용 중이며 폭발물이 폭발할 경우 발생되는 파편, 충격으로부터 폭발물 처리대원의 신체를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폭발물 처리대원이 내부 진입하여 현재 손에 들고 있는 물사출 분쇄기를 이용해 폭발물을 처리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물사출 분쇄기는 물의 압력으로 발사체를 발사하여 폭발물을 처리하는 장비입니다. 급조 폭발물을 무력화시키는 장비이며 근접 또는 원거리에서 물의 압력과 발사체를 이용하여 급조 폭발물을 분쇄 및 해체를 하게 됩니다.
폭발물 처리 시 소음